AI 행동 분석하고 조직 심리학이라니 이게 전혀 다른 분야 같잖아요. 근데 이 둘을 넘나들면서 최고의 팀을 만드는 비밀, 바로 엔진 리더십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없으세요? 와, 우리 회사 전략은 정말 나무랄 데 없이 완벽한데 왜 현장에서는 자꾸 삐걱거리고 이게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걸까? 오늘 바로 그 문제, 그러니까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성과를 좌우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전략이 자동차 설계도라면 실제로 바퀴를 굴리는 건 뭐죠? 바로 엔진이잖아요. 조직도 똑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신뢰, 동기부여, 문화 같은 이런 인간적인 역학들이 착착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 바로 조직의 엔진인 거죠. 이 엔진이 얼마나 강력한지에 따라 성패가 갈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리더의 여정, 그 첫 번째 단계로 들어가 볼까요? 새해가 밝고 1분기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이때가 우리 팀이라는 엔진의 뼈대를 만드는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설계해야 할까요?
팀을 꾸릴 때 이거 정말 제일 먼저 고민하게 되죠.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적은 게 나을까요? 가장 효율적인 팀 규모는 과연 몇 명일지 아주 유명한 사례에서 그 힌트를 얻어보죠.
정답은 놀랍게도 숫자 2입니다. 네? 피자 두 판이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만든 피자 두 판의 법칙인데요. 팀원 전체가 피자 두 판으로 저녁 식사를 해결할 수 없을 만큼 많다? 그럼 그 팀은 너무 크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라는 거죠.
근데 이게 그냥 제프 베이조스의 감이 아니에요. 아주 탄탄한 심리학 이론, 스타이너 모델이 이걸 뒷받침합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요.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 서로 말 맞추고 뭐 조율하고 이런 데 쓰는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걸 프로세스 손실이라고 하는데 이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결국 전체 효율을 뚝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물론 팀 크기가 전부는 아니겠죠. 그럼 최적의 규모 말고 또 뭐가 중요할까요? 수많은 직장인들 데이터를 AI로 한번 싹 돌려봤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AI가 딱 짚어낸 고성과 팀의 비밀, 그건 바로 선명함과 연결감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팀의 목표가 뭔지, 내 평가는 어떻게 받는지, 이게 아주 투명하고 선명했다는 거죠. 그리고 잦은 피드백으로 서로가 아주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옆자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 마음이 가까운 심리적 친밀감. 이게 성과에 훨씬 더 결정적이었다는 겁니다. 와, 놀랍죠?
자, 1단계에서 엔진 뼈대를 잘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쌩쌩 달리게 최고급 연료를 꽉 채워야죠. 그 연료의 이름이 뭐냐? 바로 신뢰입니다.
2분기 팀의 추진력을 폭발시킬 이 심리적인 요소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팀 프로젝트 할 때 꼭 있잖아요. 나 하나쯤이야 슬쩍 숟가락만 얹어도 티 안 나겠지? 하는 그런 사람이요. 아, 갑자기 막 떠오르는 얼굴들 있죠? 이게 바로 링겔만 효과, 다른 말로 사회적 태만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많아질수록 책임감이 n분의 1로 흩어지면서 생기는 현상이죠. 그런데 이런 무임승차보다 팀에 훨씬 훨씬 더 치명적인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썩은 사과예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왼쪽이랑 오른쪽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단 한 명의 부정적인 멤버가 팀 전체 분위기랑 신뢰를 어떻게 좀먹는지, 이건 그냥 둬선 안 되는 말 그대로 암세포 같은 존재입니다. 빨리 도려내야 해요. 결국 팀의 신뢰라는 건요, 우리 서로 믿읍시다 이렇게 구호 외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리더가 또 동료들이 지켜온 아주 사소하고 작은 약속들, 그 기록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인 거죠. 만약에 신뢰가 한번 와장창 깨졌다면요. 정말 어렵죠. 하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연구를 보니까 딱 이 3단계가 핵심이더라고요. 첫째, 내 잘못입니다. 솔직하게 인정하기. 둘째, 앞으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약속하기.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일관된 행동으로 증명해 보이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연초에 활활 타오르던 열정은 좀 식고 슬슬 지쳐가는 딱 지금 같은 시기, 연중 침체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럴 때 리더들이 가장 쉽게 꺼내는 카드가 바로 돈, 즉 보상이죠. 과연 그게 최선일까요? 진짜 동력을 끌어올릴 방법을 한번 찾아보죠.
여러분, 연봉 1,000만 원 올랐을 때 기쁜 건 한두 달 가잖아요? 근데 회사에 있던 카페가 없어졌을 때 그 분노는 1년 넘게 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행동경제학의 전망 이론 때문이에요. 우리는 뭔가를 얻는 기쁨보다 이미 내 거라고 생각했던 걸 잃는 고통을 훨씬 훨씬 더 크게 느끼도록 설계됐거든요. 그래서 돈으로 주는 보상은 한번 주기 시작하면 금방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고 더 이상 동기부여 효과를 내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잘못된 보상 시스템이 얼마나 황당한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는 아주 기가 막힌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 영국 식민지 시절 인도에서요. 정부가 독사인 코브라가 너무 많으니까 이건 좀 없애려고 죽은 코브라 한 마리 잡아올 때마다 돈을 주겠다 이런 정책을 내놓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처음엔 코브라가 줄어드는 것 같았죠? 그런데 좀 지나니까 사람들이 돈을 더 벌려고 코브라를 잡는 게 아니라 아예 집에서 키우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황당하죠? 이렇게 의도랑 정반대의 결과를 낳는 걸 코브라 효과라고 하는데요. 물질적 보상에만 너무 집중하면 진짜 목표는 잊어버리고 보상을 얻기 위한 꼼수만 판을 치게 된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돈이 아니라 진짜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성과를 내게 하는 건 도대체 뭘까요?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도 AI 분석이 명쾌한 답을 줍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통장에 찍히는 숫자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 AI 분석 결과는 오히려 너무나 인간적이어서 좀 놀라울 정도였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김 대리, 지난번 보고서에서 그 부분 있잖아요. 그거 진짜 인상 깊었어요. 이런 구체적인 인정 한마디. 또 예상치 못하게 아, 이 프로젝트는 그냥 김 대리 믿고 맡길게요. 이런 작은 신뢰의 표현. 이런 것들이 돈보다 훨씬 더 강력한 동력원이 된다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4단계입니다. 최고의 엔진을 만들었고 신뢰라는 연료도 꽉 채웠고 내적 동기로 계속 달리게 만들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어떤 험한 길이 나와도 스스로 길을 찾고 진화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즉, 두려움 없는 조직을 만드는 거죠.
왼쪽과 오른쪽. 여러분은 어떤 조직에서 일하고 싶으세요? 뭐 답은 정해져 있죠. 그 구글이 엄청난 돈과 시간을 쏟아부어서 찾아낸 최고의 팀의 비밀. 그 결론도 결국 이거 하나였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비난받지 않을 거야. 라는 그 믿음. 바로 심리적 안전감이죠. 이게 없으면 혁신? 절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 말 지겹게 들어보셨죠? 근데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남의 실패에서 배울 수 있을 때 완성됩니다. 우리 팀이 직접 뼈아픈 실패를 겪지 않아도 다른 팀의 실수를 투명하게 공유하고 거기서 교훈을 얻어서 우리 시스템을 개선하는 조직. 상상만 해도 엄청나게 빠르고 강해지지 않겠어요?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위대한 리더는요, 문제가 터질 때마다 달려가서 부품 갈아 끼우는 정비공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애초에 고장이 잘 나지 않는 정교하고 튼튼한 엔진을 만드는 설계자에 가깝습니다. 바로 팀원들의 신뢰와 동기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 시스템의 설계자 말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조직이라는 엔진을 볼 때 나는 고장날 때마다 허둥지둥 고치는 정비공에 가까운가? 아니면 처음부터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 수 있는 엔진 그 자체를 설계하는 엔지니어에 가까운가? 여러분의 리더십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